안녕하세요, 나의식입니다. 막찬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타버렸습니다. 네. 오늘 점심에 찔러봤는데 두 줄 뜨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냥 검사약 넣자마자 두 줄 뜨던데요. 이거 재작년에 자가격리할 때 받은 건데요. 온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우와, 완전 정상이에요. <laughs> 열이 좀 나는 것 같은데? 전혀 안 나네요. 그런데 주위에서 다 한 삼 일 정도 돼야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좀 무섭습니다. <laughs> 삼 일 있다가 막 침 삼킬 때 막 잠도 깰 정도로 아프다고 하고, 그러니까 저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어요. 아, 그리고 살은 제가 원래 백육 킬로그램가 기본 세팅 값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뭘 해도 많이 먹어도 백육 킬로그램로 되고, 좀 덜 먹어도 살짝 빠졌다가 백육 킬로그램로 올라가고 그랬는데, 지금은 그 값이 백이 킬로그램가 됐습니다. <laughs> 그 기준점을 두 자릿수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어, 첫날이니까 재봐야겠다.
백이 점 사 킬로그램.
부디 덜 아프고 지나가길 바랍니다. 여러분은 새해 건강하게 시작하세요. 감사합니다.